와우.
오, 경험치 빠리. 까, 가스트?
어?
이겨검!
<laughs>
바천무! 일단 마을을 찾는 게 좋은데, 주민 마을.
어, 맞나?
거기서 이제 식량도 수급하기 쉽고.
시뻘게 맞지?
마을이다. 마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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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을.
어?
저 옆에 마을 있어. 가자.
마을이 어딨다? 어, 마을이다!
야, 시작이 너무 좋은데?
역시 나만 믿고 따라오면 다 되잖아. 자다가도 떡이 굴러온다 이 말이야.
거기 저기 여기까지 제가 안내했는데.
어딜 봐서.
<laughs> 마을 먼저 발견한 것도 저, 전데. 야, 일단 약탈하자. 양족이 하나 더 있네.
그게 뭔데 싶다가.
아니, 포션 만드는 거다 싶더가 씨.
<laughs> 아.
우리 포션도 만들고 가야지, 엔더 드래곤 잡으러 갈 때. 안 그러면 그냥 목숨 열 개 있어도 못 잡지 않을까. 일단 여기다가 우리가 베이스 캠프를 만들자고. 뭐해?
어? 우리 집터 구경.
우리 집터요?
<laughs> 어?
우리 집터라고 하셨나요?
따라라란 따. <laughs>
<laughs>
스위트?
너무 sweet해서 달아가지고 이가 사라질 것 같아.
<laughs> 부끄러워 하긴.
잘 참았다.
<laughs> 가자.
<laughs>
따끄닥 따끄닥.
어째서 부끄러움은 나의 몫인가? <laughs>
<laughs>
존나 부끄럽다. 야, 저리 가. <laughs>
여기 우리 마곡간이구나.
네? 제 집이에요.
<laughs> 아이, 구라치지 마. 그런 집이 어딨어.
어. 우리의 목표는 다이아다. 자, 가자. 저쪽에 길이 있어. 어?
어?
<laughs>
오, 여기 무조건 다이아 있어.
어, 어떻게 됐길래?
어, 물, 물.
나옴.
물이 없어.
야, 다이아몬드다!
아! 아니 무조건 있... 아니. 어? 나도 다이아다. 어? 이 다이아가 네 다이아?
어?
<laughs>
<laughs> 저리 안 꺼져! 내 거야! 내 거라고! 저리 안 꺼져?
이 다이아가 이 다이아가 네 다이아니? <laughs> 아싸 야미 세 개.
두 개, 이런 씨.
<laughs> 이 다이아가 네 다이아였구나.
그런 것도 모르고 서로 엄청 좋아했네?
<laughs>
와, 죽은 줄 알았는데.
<clears throat> 아니, 방패 들고 creeper한테 죽는다? 난 그거 사람으로 안 쳐.
나 짐승이야.
<laughs> 그래? <clears throat> 뭐야?
Yes, creeper. Mob spawner 발견함. 내 쪽 와볼래? Mob spawner 있어.
너가 어딨는데? <clears throat> 몹 스포너로 뭐하게?
Mob spawner 있는 곳에 그거 아이템 있잖아.
아, 저기 가기 싫은데.
독거미만 아니면 되거든?
<clears throat>
우리 둘이면 할 수 있어.
당연하지, 당연하지.
야, 독거미야, 독거미, 독거미! <laughs> 독거미야! 부셔, 부셔, 빨리. 부시?
푸심.
야, 독거미네? 봤어? 나의 엄청난 순발력으로 그냥 다 때려잡은 거?
<clears throat> 내가 더 좋지.
어? 상자가 없다. 몹 spawner는 있었는데.
내가 아, 이게 뭐야?
여기랑 한번 가볼까? 오, 다이아가 있을 필이야. 다이아다.
<clears throat> 구라치지 마.
다이아 찾음. 아, 진짜? 속고만 사셨나? 지금 다이아에 눈 돌아가가지고 지금.
내가 안전하게 확보.
<laughs> 진짜 너무 역겹다, 진짜.
<laughs> 확보 완료?
아니, 어떻게 사람이 그럴 수가 있지?
에? 어? 뭐가? 너의 말을 믿고 누구보다 빨리 실행한 내가 왜 역겹다는 거야?
거짓말하지 말라며.
아, 아, 아. 차례대로 들어가세요. 차례대로. 그렇죠, 그렇죠.
인기 많으시네.
이래서 팀원을 믿는 게 중요하다니까. 이게 팀플레이에서 믿음이 중요해.
이한용 같은 놈.
<laughs> 아니, 좀 심한데.
<laughs> 야, 야, 발광 오징어 그건데?
발광하는 걸 좋아하나 봐.
네?
<laughs> 아니, 그 이상하게 들릴 수 있는데 말 그대로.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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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용감해 지금 빠졌거든? 내 밑에다가 <laughs> 돌 같은 거 하나 설치해주지 않을래?
너, 너가 어디 있는데?
야, 거기 그대로 있어봐.
어, 맞다.
거기다가 돌 좀 깔아줘.
기다려봐. 어, 잠깐만.
난 지금 팀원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해. 지금 이 순간. 됐어?
안 깔려. 그냥 물 뿌릴래.
아, 그러다 오슈대에 갇혀 임마. 안돼, 안돼, 안돼. 그러면은 그 내가 올라갈 수 있도록 옆에다 계단 같은 거 하나만 만들어줄래?
때려봐?
나 너만 믿는다.
일단 와봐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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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친구야. 이게 친구지. 오.
아씨.
죽는 줄 알았어, 나 진짜. 어, 뭐야?
아, 아야.
언제 왔노, 얘?
왜 나만 때리지?
이게 친구지. 야, 역시.
야, 피지컬이 돋보였어 아주.
아, 맞아. 알록 멋졌습니다, 진짜.
바로 물까지 뿌려주는 이 sweet함.
너무 달아서 이가 달아 없어질 것 같아.
오늘 이빨 꼭 닦고 자라.
아, 알겠어. <laughs> 어?
어?
와, 위험했다.
뭐지 저거?
니 뒤에 크리퍼가.
블루스톤.
아싸.
이게 왜 뜨지? 어, 못 봤겠지 뭐. 어.
어, 못, 난 못 봤어, 못 봤어.
어, 나 그 발광 먹물 오징어 가루 철갑발 뿌리니까 이렇게 되더라.
어떡해? 아, <laughs> 엔더맨 있다.
이게
엔더맨도 잡아야 되는데, 우리.
와이 십일이다. <clears throat>
엔더맨, 엔더맨 잡아요.
엔더맨 좀 빡센데? 엔더맨 없는데?
소리가 들려, 소리가.
아, 다이아 한 개만 더 있으면 곡괭이 만들 수 있는데 두 개밖에 없. <clears throat>
음.
칼이나 만들까?
우리 다이아 검 하나씩은 꼭 필요하잖아.
굳이? 철칼이랑 별 차이 없는 것 같은데?
아, 그런가?
칼이나 만들까?
뚜뚜뚜. 어? 뭔 소리야?
어, 이게 막았는데 버그네.
안 죽었어?
응.
왜?
염려 갑바라.
아, 오. 마, 마녀, 마녀.
새로운 데인가? 어!
저 안 밀었어요?
어? 아, 구속.
잡아!
어.
까불고 있어.
확, 어, 엔더맨.
저 잡아야 된다, 우리.
그를 지키는 레골라스의 시체.
도전! Creeper, creeper, 니디!
대패! <clears throat> 아니 방패 들고 creeper한테 죽는다? 난 그거 사람으로 안 쳐.
<laughs>
아씨야!
야, 내가 creeper 있다 말했잖아! 여기까지 올 수 있겠어, 너?
아니 방패 눌렀는데 아, 인벤토리 눌려가지고. 아.
당황했네.
아.
걱정 마. 내가 여기다 상자 만들어 놓을게. 그, 니, 가, 니 염색한 옷 있잖아. 그거 내가 그 <laughs> 염색 다시 뺄게. <laughs>
아니 내 거야.
염색 다시 빼줄게. 왜 그래?
아니
나도 옷에다 염색 좀 해야겠다.
아니 다이아몬드로 날 감싸줘 뭐냐고.
염색했어, 나도. 왜 그래? 나도 염색했어. <laughs> 신기한걸? 황금사과랑 다이아몬드가 생겼잖아. <laughs>
아, 나 줘.
네 갑옷에 있던 그 염색 있잖아. 내가 뺐다니까?
아니 다시 염색해줘.
그, 아, 미안하다. 내가 염색약을 내 갑옷에다 썼어.
아, 아,
이야, 그러니까 염색했다고 말을 하면 안 됐지. <laughs>
여기 좀 깨줄래?
어, 어디지? 어디야? 나 니 안 보여. 아, 뭐야, 거기? <laughs> 어떻게 왔어? <laughs> 어떻게 왔냐?
저기 왜
음, 뭐가, 뭐가, 뭐가?
써야 할 게 없고 없어야 할 게 있네.
어? 다 있는 것 같은데.
두 개도 가져갔네.
자, 여기 다이아 두 개. 다이아는 줄게. 음, 뭐 필요한 거 있으면 말해.
염료.
아, 염료 이제 이거 다 떨어, 이게 재사용 기간이 다 끝나가지고 이제 다시 회수 못하면.
<laughs>
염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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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야, 여기 좀 아닌 것 같아.
<laughs> 버텨.
<laughs>
야, 유적 찾는 게 뭐 쉬울 줄 알았어?
저 슬라임이 너무 많아.
아, 이거 뭐야. 여기 지형이 왜 이렇게 개똑같아. 우리 돌아갈 순 있냐?
아니 내가 여긴 아닌 것 같다 했잖아.
그건 착각이야. 나약한 너의 의지에 귀를 기울여서는 안 돼.
내가 너의 뒤를 노리는 말랑말랑하고 사악한 무언가를 죽였어.
그렇군. 너의 사리를 죽였다는 건가?
어?
어, 어.
그런 거 그건 말랑말랑하지 않아.
아, 그래? 말랑, 완전 말랑말랑한 줄. 야, 끝이 안 보이는데?
끝은 침대일 것만 같아.
<laughs> 조졌다. 이제 와서 돌아가기엔 늦어, 너무 늦었겠지?
아니 거기 뭐 어디야? 아,
정신 차려. 어, 아직.
자신만 믿고 따라오라던 베테랑 패스파인더가 글러먹었다는 걸 깨달아버렸어.
아, 무슨 소리야. 내가 네팔에서 유학 갔다 온 거 몰라? 나 히말라야도 내가 가이드하는 사람이야.
어? 뭔 개... 어.
으안!
야!
<laughs> 나 떨어졌어. 와. 빨리 올라, 빨리 빨리 올라.
아!
아이고 맙소사.
이곳의 끝은 침대라고 내가 말했잖아!
네가 이렇게 죽을 줄 몰랐지. 걱정하지 마. 내가 야, 그 내가 돌아갈게. 지옥문으로. 이쪽 방향은 아닌 것 같아.
나 목숨 하나 남았어. 아, 나 빵이랑 나무 엄청 많은데.
내가 다 챙기고 있어. 걱정하지 마. 나 죽었어.
어?
<laughs>
그래, 다시 시작하자.
우리 철 많지?
없어.
왜 없어? 야, 네가 다 가져갔네, 철? <laughs> 우리 철까지 없어서 어떡하냐?
우리 어떡해?
<laughs> 모든 거 다 잃었어. <laughs> 어떡해, 우리?
우리 어떡해?
<laughs>
아, 거기 보자마자 마음에 안 들었을 텐데. 나왔어야 됐는데. 이게 다 부족한 리더를 둔 탓이지.
네가 리더잖아. 왜 그래?
<laughs>
<laughs> 네가 리더잖아.
갑자기 미룬다고?
아, 그쪽이 리더시잖아요. 리더야 아니야? 그것만 말해 확실히.
그럼 이제부터 내가 리더야?
어, 네가 리더해.
오케이. 여태까지는 너가 리더였는데 부족해서 바뀐 거네.
킹찬님이 파티에서 나가셨습니다.
<laughs>
야, 고기 많다. 내가 고기 다 가- 많이 가져갈게.
야, 고기 이제 걱정 없어. 감자가 육십사 개.
감자 보고 얼마나 쳐준다고. <laughs>
구운 감자, 구운 감자 몰라?
감자, 감자, 왕 감자.
<laughs> 너무너무 좋아. 너무 달아.
내가 드디어 맛이 갔구만. 넌 그럼 감자 먹어. 난 고기 먹을 테니까.
고기 다 내 손에 있는데. <laughs>
아니, 나는 고기 지금 몇십 개 있거든, 내 손에.
너 구운 감자가 얼마나 채워주는지 모르는구나.
정답! 한 칸 반.
뭔 소리야, 고기랑 거기서 거기야.
고기 세 칸.
구운 감자 네 칸.
진짜로?
어.
그 구라치다 걸리면 손모가지 나- 잘리는 거 모르시나?
체감 온도라는 말이 있어.
<laughs>
체감 포만감 네 칸.
그러니까 사기라는 거잖아.
너는 스테이크 하나 먹었을 때가 배불러, 감자 하나 먹었을 때가 배불러?
스테이크 먹었으니까 배부르지.
당연한 소리 하지 마.
뭔 소리야? <laughs> 뭔 소리야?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.
당연한 소리라고 한다.
야, 너 정신 나갔냐? 뭘 그렇게 열심히 치고 있냐?
안 찾아.
뭐 적었구만.
중간에 포기했어.
유서, 나는 지옥에 가지 않을, 뭐, 않을 뭐요? <laughs> 지옥에 가지 않을 뭐요? 오, 이거 찾았다, 찾았다, 찾았다.
응?
저거 보이지? 네모 반듯한 거.
저곳인가?
저곳이다. 우리의 제이의 무덤이 될 곳.
난 죽으면 끝나는데.
내가 앞장설게. 우린 팀이잖아? 어? 이곳이야. 자, 도착했어. 저기 봐. 태초마을이야. 오, 놓쳤다.
왜 때려, 왜 때려?
야, 막아!
왜 때려?
휴, 위험했다. 와, 진짜. 유적 발견해가지고 너무 기쁜 마음에 실수를 한 대 건드려버렸어.
여기가 네가 찾던 유적 맞아?
유적이지, 여기.
안쪽을 봐봐 한번.
어? 아닌가? 여기 피글린 요새인가, 설마?
여기 봐봐, 여기.
어? 뭐야?
<laughs> 여기 맞아?
야, 여기 피글린 요새다, 유적이 아니라.
탐험해봐야지 왔는데.
여기, 와, 진짜 피글린 요새네. 그래서 주의점이 상자 같은 거 열면 안 되고 금 같은 거 캐면 안 됨. 알겠지?
그럼 왜 들어?
그러면은 하면은 얘네들이 얘, 얘 지금 나보고 있니?
응.
나 때릴 것 같지?
왜 이래?
우리 여, 굳이 여기 올 필요 없잖아. 유적 찾으러 갈까?
아, 저 아래 좋은 템이 있을 것만 같은데.
기회 줄게. 뛰어내려.
<laughs> 갈까?
<laughs> 가자 가자. 형?
어, 왜 때려?
도망가 도망가 도망가.
야, 여긴 안 되겠다. 여기 무시하고 그냥 달릴까?
싸가지 존나 없네?
나 아무 짓도 안 했는데. 이씨. 우리가 어? 본 서버였으면 어? 다이아 갑바 입고 어?
만만해?
다이아칼 들고.
만만해?
넌 진짜 끝났어.
<clears throat>
가자. 야, 아래는 좀비들도 날 보는 듯한 이 느낌은 뭐지?
뭐지?
<laughs> 뭐지? 기분 탓인가? <laughs> 진짜 점점 나한테 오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?
거기 왜 모여 계세요?
<laughs> 아래로 못 내려가겠어.
<laughs> 다 오는데?
혹시 모르니까 우리 뒤에 어? 석둔? 뭐지? 야, 니가 한번 앞에 있어봐. 나한테 오는 건가?
<laughs>
나네?
난, 나한테 눈길조차 주지 않아. 역시 인기왕 참치.
자자.
사인, 사인 좀 해주세요.
<laughs> 다들, 다들 그렇게 같이 안 달려들어도 됩니다. 오.
와우. 와우.
오, 경험치 빠리. 가, 가스트?
어?
이겨검! 바천무! 아, 안 돼. 아니, 거기서 가스가 왜 나와? 근데 하여튼 네가 다 먹었지.
먹긴 함.
그, 내가 거길 갈 수 있을까?
글쎄.
아니, 난 가능해. 내가 그쪽으로 갈게. 딱 기다려. 거기서 딱 좌표만 불러. 알겠지? 나 믿지? 부탁한다. 나의 기억력아. 네가 간 곳의 위치를 다 알려줘. 오케이. 이제부터 내가 아는 길임.
뭐 임마. 어? 야!
파이팅! 파이팅! <laughs> 파이팅!
뭐?
<laughs> 야, 왜 우리 창고에 다이아가 네 개밖에 없냐? 다이아가 아빠도 하나밖에 없고.
내 거는 다른 데다 모셔놨다고.
숨겨놨냐, 너?
<laughs>
우와, 이게 팁이야? 아니, 이게 팁이냐고요.
어? 잠깐만.
그렇군. 나는 처음부터 팀원과 같이 하고 있던 게 아니었어. 어?
<laughs>
<laughs> 용암에 빠지셨나? 어, 너무 구질구질하게 삽니다. 그냥 죽으십시오.
에이, 여기까지 하자. 난 빠질래.